네, 이 새벽 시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날마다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 이 한국에서 노동자의 권리를 위해 투쟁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한국 사회는 이 편함을 많이 추구하면서 또 그 편함을 위해 고생하는 많은 사람들의 노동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파업으로 자신의 권리들을 주장하고 있는 지금 운송 택배 노동자들의 권리가 이 한국 사회에서 존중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노동자들의 권리를 위하여 우리가 함께 마음 모으는 한국 사회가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신림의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생계를 돌보면서 또 돌봄을 위해서 일하는 모든 신림의 가족들이 편히 쉴 수 있기를, 또 주말에도 노동하는 신림의 가족들이 건강하고 노동, 건강하게 노동하고 편히 쉴 수 있기를, 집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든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사랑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와 또 나 자신을 넘어서 더 많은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주변에 관계 맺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의 이익과 나의 기쁨을 넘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또 이 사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하기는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우리 사회에서 어, 노동하면서 그 노동의 대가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물류와 어, 택배 파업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어, 파업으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많은 노동자들의 권리가 존중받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편함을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을 위해 일하는 모든 이들의 권리와 또 상황들을 우리가 함께 고민하며 또 걱정해주며 이 사회가 더욱더 모든 사람이 이 아프지 않도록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노동의 대가를 확실히 받으며 또한 노동에 노동하면서 인권이 유리되지 않는 그런 이 상황을 우리가 잘 수 있도록 이 사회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다양한 노동자들이 이 권리를 위하여서 또 투쟁할 때 하나님, 한국 사회가 이 모든 노동의 권리들에 함께 관심을 가지고 사랑할 수 있는 교회들, 또 사랑할 수 있는 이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신림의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주말간 한 주간 생계를 위해서 또 돌봄을 위해서 일했던 모든 신림의 가족들이 편히 쉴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말에도 노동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는 많은 신림의 가족들이 건강하게 노동하고 또 이 노동의 대가들을 잘 받으며 편히 쉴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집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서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나타내는 그런 사랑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신림의 가족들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이 밤 동안 함께해 주시고 또 한 주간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잘 편안하게 쉬고 이 새벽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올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가 나 자신을 넘어 더 넓은 세상으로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국 사회는 편하게 사는 것들을 추구하면서 동시에 이 편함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되고 노동하고 있다는 것을 잊고 사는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편한 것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많은 일의 대가들을 위해서 노동할 때 그들의 노동의 대가를 온전히 받으며 또 노동 현장에서 고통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관심을 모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아니면 우리가 함께 또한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또한 많은 노동의 현장에 있는 모든 이들이 노동하는 동안에 무시당하지 않고 또 그 대가를 정확하게 받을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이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마음 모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노동 현장에서 일하는 모든 이들이 또한 고통당하지 않고 또 아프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생계를 위해 일하는 모든 이들, 또 돌봄을 위해 일하는 모든 이들이 건강하게 강건하게 이 사회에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신림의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한 주간의 삶을 잘 정리하게 하시고 주님 앞으로 나오기 전까지 우리 몸과 마음을 잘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 또 병환 중에 있는 환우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이 주말 하나님 우리가 몸과 마음 편히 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이 주말에도 쉴 수 없이 노동 현장에 있는 많은 이들을 하나님 또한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노동을 쉰, 노동을 다 마친 후에는 들어와서 잘 쉬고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늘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화를 주시고 또 이 평화를 가지고 우리가 있는 곳 어디에서든지 집이나 직장이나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가 머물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더서, 오늘부터 그 말씀이 본문이 바뀌었습니다. 구약성경 에스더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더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뒤에 있는 에스더서이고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에스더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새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궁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칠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라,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 붙는 듯 하더라. 아멘. 네, 이 새벽 우리 하나님을 찾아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구약성경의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더는 유대 백성들이 이 페르시아의 식민지로 지낼 때 이야기를 싣고 있습니다. 이 에스더는 그 에스더라고 하는 한 명의 인물을 부각해서 이야기하는 한 개인의 이야기 같지만 어, 이 시대의 이야기는 동시에 식민지로 살고 있는 유다 백성의 현실들을 또 정체성들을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에스더서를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에스더라고 하는 인물, 또 그의 그 삼촌 모르드, 모르드개라고 하는 인물, 이들, 이들의 유대인들의 복잡한 심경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영웅적인 인물 한 명이 이렇게 뛰어난 일을 행했다라는 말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소망이 담겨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하는 소망이 담긴 이야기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더서의 특징이 한 가지 더 있다면 앞으로 이제 에스더서를 읽는 동안 느끼시겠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 보이는 시기, 페르시아의 식민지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여전히 함께 하시다라는 메시지를 나타내기 위해서인지 이 에스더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밖에 드러나 보이시지는 않지만 그렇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 또 하나님의 어, 하나님께서 억울한 이들을 향해서 손 내밀고 계시다라는 이야기들을 어, 이 처음부터 끝까지 에스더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에스더서의 전체 배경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 다음 주부터 우리가 읽을 부분은 이 유대인인 에스더가 어떻게 왕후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고 또 자신의 백성을 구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일 텐데, 어, 오늘 말씀은 그 직전에 이 왕후의 자리가 왜 공석이 되어서 에스더가 왕후가 될 수 있었는지 이 배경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라고 하는 사람은 온 제국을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어, 그가 즉위 삼 년이 되는 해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잔치를 이렇게 베풀었습니다. 백팔십 일간의 큰 잔치를 베풀고 또 그 후에 그 수산궁 주변에 있는 어, 가난한 사람부터 부한 모든 사람들까지도 누릴 수 있게 또 일주일간의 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잔치라고 하더라도 강제로 참여한다면 좋지 않겠죠. 이 팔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팔 절 말씀을 보면 이 아하수에로 왕은 이 잔치에서만은 누구도 어, 억지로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잔치를 즐기도록 충분한 자유를 주었습니다. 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네. 어, 이 말씀처럼 마시는 것이 법도가 있어서 억지로 하지 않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왕이 이 많은 큰 제국을 다스리고 있는 왕이 자기 마음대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잔치에서 자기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술을 마시고 싶은 만큼 마시고 또 안 마시려면 안 마셔도 된다. 이렇게 하면서 잔치를 베풀었다는 겁니다. 자신의 자비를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잔치에서는 누구든지 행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고, 이것은 어떤 면에서 페르시아라고 하는 이 나라가 사람들을 자비롭게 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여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를 불편하게 하지 않고 또 남성과 여성이 따로 모이고 하면서 서로 불편하지 않도록 좋은 구조를 만들어주는 일이 이 페르시아 왕 아하수에로가 했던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왕이 술에 취했을 때 일어났습니다. 왕이 술에 취하자 갑자기 자기 아내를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십일 절 내용을 잘 읽어보시면 왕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다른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술에 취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십일 세기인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이 상황이 뭐가 문제냐라고 말하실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누군가의 볼거리가 된다는 것, 자기의 의도와 상관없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볼거리가 된다는 것은 썩 기분 좋은 일은 아닐 겁니다. 왕의 아내라고 하는 그런 것 이유 때문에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다른 사람에게 보여야 한다는 것은 이것은 심각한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의지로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서고 싶었다라고 하면은 모를까, 누군가와 결혼했기 때문에 자신에게 그런 의무가 생기고 내 의지와 상관없는 일을 억지로 해야 된다는 것은 바람직하다고 할 수 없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분명히 자신이 관대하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과시하기 위해서 법도를 세우고 각 사람이 이 잔치에 마음껏 자기의 기쁨대로 참여할 수 있도록 했으면서 술김에 자기의 관대함이라고 하는 가면을 벗어버리고 맙니다. 이 명령이 부당했다고 느꼈던 와스디 왕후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거절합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듯이 나도 존중하라는 표현일 겁니다. 그런데 아하수에로 왕은 이 거절에 정신을 차리고, 아, 내가 다른 사람들이 편하게 이 잔치에 참여하도록 했지라고 하는 말을 기억했어야 했지만 그는 진노합니다. 가슴에 불이 붙는 것 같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다음 구절들을 보시면 와스디 왕후를 폐하고 앞으로 모든 여성들이 남자들의 말을 잘 따라야 한다는 법을 공포하는 데까지 이르고 맙니다. 말이 폐위지 이제 앞으로 이 왕후를 남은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없게 하겠다는 말처럼 보입니다. 이 거대한 제국을 통치하고 있는 왕이 단 한 명의 여성을 이렇게 백이십칠 개 도시를 다스리고 있는 왕이 이렇게 한 여성에게 폭력을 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술김에라고 하는 말은 참 나쁜 변명입니다. 술김에 어떤 일을 저지른다라고 하는 말은 사실 마음속으로 안 되는 줄 알지만 이거 너무 하고 싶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이 악한 욕망을 술을 핑계로 합리화하는 이야기입니다. 잘못된 것인 줄 알면 술을 아무리 마셔도 저지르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런 권력자를 비판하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아무리 관대한 것처럼 그렇게 가면을 쓰고 있을지라도 술김에라는 말로 자신의 본성을 언제든지 드러내고 자기의 권력으로 연약한 사람을 얼마든지 억누를 수 있는 이 페르시아의 식민지 상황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주는 관대한 사람이다 라고 자신은 자신을 포장하면서도 자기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이렇게 쉽게 폭력을 휘두르고 있는 모습을 이 말씀은 처음부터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에서 유대인들은 얼마나 연약한 사람들이었고 얼마나 쉽게 폭력에 노출되는지 이 앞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같이 읽을 수 있을 겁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이 삼 년째 되는, 즉위 삼 년째 되는 해에 자신이 얼마나 관대한지를 드러내고 싶었고 자신이 다스리고 있는 나라의 백성들이 얼마나 행복할 수 있는지를 보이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사실 그 마음속 깊이는 이 정복욕이 가득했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내게 반항하지만 않으면 이라고 하는 전제가 있었다는 거죠. 약자가 돼보지 않는다면, 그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지 않는다면 관대함이라고 하는 말은 자신을 멋지게 보이려고 하는 수식어에 불과할 뿐입니다. 진정한 관대함은 다른 사람을 내 멋대로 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는 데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읽고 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을 이 아하수에로가 통치하고 있는 세상과 함께 비교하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회에도 민주주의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 자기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정복 욕망을 표현하고 돈 있는 사람은 돈 없는 사람들에게, 권력 있는 사람은 권력 없는 사람들에게 내 멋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이 휘두르는 욕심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우리는 모두 평등하다, 동등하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마음의 수가 틀리면 버럭 화를 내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다른 사람의 인권을 짓밟기까지 하는 이런 사회 모습이 사실 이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던 시대와 많이 다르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그때는 단 한 명의 권력일 수도 있겠지만 신분제라고 하는 사회가 있었고 지금 우리가 사는 사회도 신분이라는 것은 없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의 외모로 인해서 소유로 인해서 많은 것들이 신분 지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 이 에스더서를 우리가 읽고 우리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관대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당신과 동일한 사람입니다라고 표현하고 사는 것이, 이것이 평등한, 평등한 것이 사랑의 기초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다른 사람들 맘대로 하고 싶어하는 욕망을 들여다볼 수 있는 용기가 생기면 좋겠습니다. 조금 나은 사람인 것처럼 사는 것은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에서 다 그 어, 얕은 수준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다른 사람을 향해서 무심코 폭력을 휘두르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이 세상의 문화 속에 살면서 우리에게는 우리 모르게 그리스도교의 정신이 아니라 이 세상의 정신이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상대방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사려 깊은 사랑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여전히 그치지 않고 있는 이 아하수에로의 세상에 항의하면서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자신의 권위와 권력으로 우리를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낮아지셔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동등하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도 그런 용기 있는 평등한 사랑이, 또 사려 깊은 사랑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저와 우리 신림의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가치 기준보다 조금 나은 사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살아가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의 방식이 다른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있는지 언제나 돌아보고 다른 사람의 입장을 상상할 수 있는 세심하고 지혜로운 예수님의 사랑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늘 사랑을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